자, 여러분 과금 패키지 한번 보고요. 뽑기 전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뽑기를 뭐부터 할까 고민을 했거든. 로버의 경험치랑 공격력, 명중 이게 있고, 바이오 슈트는 공속이 있거든요. 이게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공속이 다 다른데 천장으로 먹으면 선택을 할 수가 있다. 과금 같은 경우는 이거 핸드폰으로 과금을 해야 되는데 케이티면 케이티 컨텐츠 페이에서 이벤트 진행 중, 그거 진짜 이용하셔야 되고, 저는 핸드폰으로 지금 게임 플레이하면서 결제를 하고 뽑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죠. 결제를 이거 용병 스텝업이랑 이런 거는 다 할 거예요. 요거 보면은 소환권이 있죠. 천장이 또 백이십오 장으로 나오고 하니까 이거 다 하고 베테랑 이것도 다 할 겁니다. 자, 자 여러분 일단은 패키지를 다 샀거든요. 요거를 다 샀습니다. 여기 보관함이 있죠. 이거를 다 받아볼게요. 일단은 패키지 풀구매 이걸로 한번 뽑아보고 그 다음에 다이아를 사가지고 결제를 해서 뽑기를 계속 진행을 해보죠. 이렇게 하면 다이아가 육천오백 다이아, 인게임 캐시죠. 이게 백만 은화, 프리미엄 바이오 슈트가 십일 회권 일곱 개, 다섯 개, 전투 부스트, 버프 아이템, 희귀 로버, 희귀 영웅 이것들 있거든요. 희귀 등급 탈릭, 프리미엄 바이오 슈트 일 회, 천장이 있으니까 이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십일 회 소환권부터 소환 연출 한번 보죠. 슈트 소환 요렇게. 오, 야 뭐야, 공중에서 여기 떨어지면서 뭐 반짝이고 이러는 건가? 겁나 화려한데? 어, 뭐야? 어? 여기서 색깔? 와! 야, 간지 뭔데? 그 다음에 로버 한번 해볼까요? 로버 펫이죠? 야, 로버는 또 얘가 이렇게 만드는데? 야, <laughs> 이거 화려한 거 뭔데요? 겁나 화려하네. 우와! 여기서 이제 영웅이나 이거는 번쩍이는 건가? 겁나 화려함. 컬렉션 바로 이제 재사용. 뭐야? 잠깐만요. 야! 희귀? 여기서 반짝이나? 영웅? 번쩍? 반짝? 뭐지? 아, 불이 꺼지는 건가? 야, 열심히 했는데 이거 희귀인 거지? 영웅이 보라색, 전설이 주황색. 야, 씨, 희귀 딸이었잖아. 아, 기대했잖아. 뭐야, 근데 희귀 또 나오는데? 뭐지?
불이 꺼진다. 마이야. 회피, 치명타 적중, 컬렉션. 불이 꺼지네. 뭐야? 아니 이거 웬, 뭔데요? 뭐야? 야, 희귀가 왜 누르자마자 바로 나와? 어, 희귀 왜 이렇게 잘 나와? 슈트. 까비. 컬렉션. 어? 뭐야? 야, 색깔 뭔데? 색깔. 노란색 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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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또 위에까지 연결이 돼야 되는구나. 네, 희귀다리. 아, 야, 너무 화려하잖아, 씨. <laughs> 가다가 내려가네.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기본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러면 상점에 보면 소환 여기 지금 칠십오 회까지 있네요. 일반 슈트, 희귀 슈트. 오, 희귀가 여기 포함되어 있네. 백이십오. 현재 칠십오, 칠십오거든. 그러면 자, 여러분 일단은 뭐다? 공속이다. 어? 상자 다 받아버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뽑기로 가야죠. 요거. 오, 뭐야? 야, 이거 이렇게 나오면은 전설이라며. 전설 맞아? 뭐야? 뭔데? 이거 전설 진짜야? 진짜 전설이야 이거? 전설이 아니면 그냥 희귀 표시야. 뭔데? 뭔데? 반짝이는 게 심상치 않은데? 아, 희귀 표시야? 아, 아, 여기 못 올라가는구나. 야, 이거 전설 아니냐 누가 봐도? <laughs> 아씨, 야, 이펙트로 낚고 있어. 이펙트로 개낚임. 내 기대감 돌려내. 희귀 영웅. 영웅 내놔봐. 올라가봐봐. 자연산 영웅, 희귀 영웅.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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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어? 올라가, 올라가나? 가나요? No. 그런 거 없네요. 자, 이거 여섯 번 마저 하면 희귀 두 개 스킵. 어, 뭐야? 어? 형들, 영웅 보면 바이오슈트 확정 이거잖아. 나 팬텀으로 나왔고 영웅 이거 미보유. 여기서 선택하는 건가 보다. 재소환 라투스 섀도어 팬텀이니까 요거를 그냥 받을게요. 이거는 그냥 받겠습니다. 확정. 이거 그냥 바로 이제 스킵을 하면 되겠죠? 컬렉션. 어, 뭐야? 어, 잠깐만. 야, 이거 심상치 않은데?
올라가면 올라가면 이거 이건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니었네요. 씨. 야, 막 두근두근 하잖아. 이래가지고 어, 뭔가 좀 이상하다, 다르다 이랬는데 그게 아니었어. 휘귀였어. 좀 줘라 자연산 나도. 자, 천장 개념을 보면 영웅 바이오 슈트, 지금 제가 패키지로만 했거든요. 영웅 두 개예요. 일단은 요걸로 교체를 하면 여러분 인게임에서 이런 모습이에요. 확대를 하면 요렇게 캐릭터 커마를 한 거를 인게임에서 슈트가 바뀝니다. 그냥 외형이 다 바뀌는 게 아니에요. 좋다이. 근데 여러분 영웅이 지금 의상이 마음에 안 듭니다. 요걸로 갑니다. 내 목표는 레미트 어쌔신이야. 이게 근본이지. 야, 이거 해야지. 어? 이게 근본이지. 영웅은 지금 노출도가 없잖아. 방어력이 약하네 영웅은. 이것 때문에 전설 간다. 자, 패키지 계속 결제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이아는 구만 구천 원에 칠천이백 다이아예요. 이거 이천 다이아씩 뽑기니까 구만 구천 원에 삼 점 오 뽑 가능입니다. 과금 들어갑니다. 결제 끝. 자, 달립니다 형들. 보관함 이거 보입니까? 보유 개수가 칠천이백 다이아 곱하기 스물다섯 번, 개당 구만 구천 원. 지금 이거 다 하면은 삼백만 원 과금한 겁니다. 자, 달리자. 십팔만 다이아. 형들, 내가 말했지. 전설 뽑고 간다고. 말한 거 지킵니다. 가자. 여러분, 십팔만 다이아로 갑니다. 그냥 다 쓰겠다는 마인드. 빠르게 스킵. 자, 좋아, 빠르게 가. 모두 확인. 희귀. 잠깐만요. <laughs> 아씨, 나도 자연산 좀 줘봐봐. 로버 좀 지르게. 자연산 나와줘. 잘만 더 안 나온다고? 오케이, 빠르게 가겠습니다. 좋아, 빠르게 가. 누구보다 빠르게 가자. 달립니다. 시원하게 가겠습니다. 프라임 뱅가드. 희귀. 좋아, 빠르게 가. 희귀. 야, 이거 빠르게 가는 거 맞냐 형들? 이거 맞냐? 이거 맞아요? 야, 영웅이 안 나오는데? 야, 육만 다이아 순삭. 저기요, 이제 좀 줄 때 되지 않았니? 이 와중에 컬렉. 뽑기 one day two day 하냐? 그렇죠! One day two day 하는 거 아니죠? 근데 길이 좀 하겠습니다. 합성 좀 할게요. 자동 합성, 일반 고급. 길이 한번 할게요. 합성 결과. 오, 컬렉션 게이득, 희귀. 자동 등록하면 몇 번이냐? 이 회의 합성 가능인데 컬렉션 요렇게 되어 있고, 이거 컬렉션 수집이 개수별이네 형들. 개수별이다. 오케이, good job, good boy. 자, 여러분 십일만 다이아 남았고요. Go go. 전설업. 야, 몇 연속인데 이거. 형들 로버 한 번만. 로버로 길이. 로버.
여기서 한 번 더 가면은 자연산 영웅? 톨리만? 자연산으로 영웅? 딸이. 야, 이거 로버로 한번 틀기 잘했다. 막힌 맥 풀린 느낌. 이건 희귀딸이. 극대화 공격 적중. 지금이니? 지금이니? 백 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느낌. 자연산 나오고 천장으로 한번 삐났다. 이건 지금 막힌 혈이 뚫렸거든요. 자연산 영웅. 이건가? 얍. 맞아 달리면. 얍. 야, 근데 이거 결국 나는 행복할 수가 없네. 천장까지 바로 가네요. 나는 천장을 간다 결국. 아, 내가 뭐 이렇지. 결국은 천장으로 이거를 받습니다. 마지막 합성까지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합성이 남아있어요. 합성, 육 회 합성. 진짜 오지게 뽑았다. 이거 하면 바로 확인. 영웅이 하나도 안 나온다고요? 희귀 실패 횟수 이십 회. 자, 뽑기의 결과는 이렇습니다. 다섯 개. 영웅 천장으로 나왔고요. 전설은 여기서 천장으로 일 회 소환권. 이거를 받겠습니다. 전설 나오는 모션 확인해보자. 여기에서 밑에서 쭉, 쭉, 쭉 이렇게 올라가네요. 여기까지 올라오고 여기 이게 전설 모션이다. 희귀 영웅 전설. 오, 디라이 미스틱 재소환이 무료예요. 지금 사이퍼 나왔거든요. 재소환 무료. 이거 한 다음에 팬텀 클래스 선택 재소환. 내가 원하는 클래스 선택을 한다. 해당 클래스로 재소환 무료로. 저는 팬텀을 할 거니까 팬텀으로 하면 여기에서는 선택이 안 되네. 뭐 이건 당연한 건가? 일 티어, 이 티어, 삼 티어로 나뉘던데 일 티어 바로 나오나?
여기에서 제발 이거라도 일 tier로 끝내자. 레이니투도 어쌔신 최소한 구천 다이아인데 레이니투도가 이 tier인데? 힘이 얜 육십오, 손재주가 오십칠, 힘이 오십구, 손재주 육십일, 민첩 오십오. 자, 일단은 이거를 재소환 일 tier 누르면, 자, 제발 일 tier 한 번에 나오자. 일 tier 제발 레미토. 임포서가 나오는데? 이건 확정해야 되네요. 이거 만 팔천 다이아라서 요걸로 확정할 수 있다. 선택은 할 수 있네. 이건 다행이네요. 확률 정보. 아, 이게 여러분 일 tier인데 레미토가 나오려면 삼 점 삼삼입니다. 이거는 확정을 눌러야 되겠네. 그쵸? 이렇게 해서 레니투도 어쌔신으로 갑니다. 네, 삼 점 삼 퍼센트예요. 일단 이걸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전설로 갑니다. 바이오슈트 해가지고 이걸로 교체를 하면 여러분 요렇게 요렇게 이 모습 인게임 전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전설 윤쿵쿵 개빡으로 게임 한번 해볼게요. 야, good.